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즈앤머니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차기 대선과 관련한 정책 테마주가 큰 흐름을 이뤘습니다. 비즈앤머니도 에이아이 중심의 뉴스로 시청자 여러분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산업 쪽에서 에이아이 살펴봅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건설기계 현장에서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작업 영역에 스며들고 있는데 최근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가 독일 바우마 전시회에서 사람 조종 없이 굴착기가 작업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배성호 기자입니다.
굴착기가 움직이며 흙을 퍼내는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조종석에는 운전자가 없습니다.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가 최근 독일 뮌헨에서 열린 세계 최대 규모 건설기계 박람회 바우마에서 선보인 무인 자율화 솔루션 리얼엑스의 시연 모습입니다. 리얼엑스는 이천십칠 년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가 개발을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에이치디현대 사이트 솔루션이 기술을 고도화했습니다. 그간 콘셉트 X라는 명칭으로 개발하다가 이번 바우마 현장에선 상용화 버전인 리얼엑스로 선보인 겁니다.
리얼엑스는 콘셉트 X의 상용화 버전으로 자율 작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판단 부분을 강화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였습니다. 실제로 지난 삼월에 영국 홀심 기업의 석회석 채석장에서 실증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는 지난 삼월 홀심과의 실증 작업을 통해 작업 속도와 작업량 등에서 숙련된 굴착기 운전자 같은 성능을 보여줘 무인화 기술의 현장 적용 가능성을 검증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율 작업을 비롯해 자율 운행 기술은 건설기계 산업 현장에서도 화두입니다. 세계 일 위 건설장비 기업인 캐터필러도 세계 최대 규모의 자율주행 운반 트럭을 운영하고 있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시연도 잇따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기술도 점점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치디현대 건설기계 부문도 업계에서 무인화 기술 선도 자리를 지키려면 해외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다양한 실증 경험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조금 더 발전적으로 가려면은 어, 기업의 노력도 필요하지만은 정부의 지원도 좀, 좀 더 더 필요하지 않겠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개발된 거를 양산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실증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는 앞으로 자율작업의 실증 영역을 더 확대할 계획이라며 국내 기업들과도 실증 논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증 작업은 내년쯤 시작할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
자산운용사들의 에이아이 마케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먼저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종합자산운용사 최초로 에이아이 기반 퇴직연금 관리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에이아이가 투자자의 연령, 성향, 목표 수익률을 종합 분석해 일 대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른 운용사들도 바빠졌습니다. 이재인 기자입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 기반으로 개인형 퇴직연금 적립금 운용을 지시하는 로보어드바이저. 기존에는 개인형 퇴직연금 가입자가 적립금 운용을 직접 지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십이월 혁신금융 서비스로 지정되면서 퇴직연금 로보어드바이저 일임 서비스는 투자 일임자가 맞춤형으로 운용을 지시하게 됩니다. 특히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국내 종합 자산운용사 최초로 퇴직연금 로보어드바이저 엠로보를 선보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퇴직연금 자산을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다음 시장 상황에 따라서 rebalancing하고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하시기 좀 어려운 투자자를 위해서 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로보 어드바이저가 그러한 기능들을 모두 수행해드리는 어, 상품이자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미국 퇴직연금 시장은 총 삼십이조 칠천억 원 달러 규모이며 이 중 개인형 퇴직연금 시장의 약 오 퍼센트가 로보어드바이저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에이아이 역할이 계속 확대되는 만큼 퇴직연금 로보어드바이저 시장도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산 배분이나 운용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데이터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적절하게 정제해서 에이아이가 적절히 어, 상호작용을 하면서 자산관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가장 큰 어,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선 십팔 일부터 하나은행 앱을 통해 엠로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미래에셋 증권, 국민은행, 기업은행, 농협은행 등 주요 퇴직연금 사업자와 엠로보 서비스 제공을 위한 제휴를 맺었습니다.
엠로보는 장기적으로는 아, 모으는 단계도 중요하지만 모아놓은 자산을 연금화할 때는 얼마만큼 개인에 맞춰져서 인출 솔루션을 저희가 적절하게 서비스를 어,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장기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고도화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
다른 금융사들도 로보어드바이저 전문 회사들과 손을 잡고 퇴직연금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과 파운트 투자자문, 삼성자산운용과 쿼터백 자산운용이 최근 각각 업무 제휴를 맺고 관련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접어든 지금 에이아이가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퇴직연금을 운용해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이재인입니다.
안티드론 전문기업 아고스가 이동형 안티드론 시스템을 언론사 처음으로 팍스경제티비에 선보였습니다. 드론 식별 과정에서부터 에이아이가 활용되기 때문에 식별 정확도가 높습니다. 임혜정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드론이 포착되자 기동형 안티드론 시스템이 곧바로 추적에 들어갑니다. 안티드론 시스템에 탑재된 알에프 스캐너가 드론의 전파 신호를 포착한 뒤 프로토콜 분석을 통해 위도와 경도, 고도 정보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네, 이 통합감지 시스템에서는 실시간으로 드론을 식별하고 추적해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고스는 드론 탐지부터 식별과 추적, 무력화까지 전 과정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한 안티드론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식별 과정에서 활용되는 에이아이 기능은 드론 여부 판단부터 위협 인식, 무력화 결정까지 전반적인 대응 과정에서 보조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한 알에프 스캐너는 현재 스무 개의 기관 산하의 약 마흔다섯 개 현장에 설치돼 있고 국가 주요 시설에 현재까지 구축된 물량 중 약 칠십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문성원 아고스 대표는 안티드론 시스템을 중심으로 한화시스템 엘아이지넥스원과 협력해 해외 수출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어, 브랜드 가치 자체가 아직은 어, 알려지지 않고 낮기 때문에 한화라든가 어, 이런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가 이미 K방산으로 잘 알려져 있는 그 브랜드 가치를 같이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한화나 엘아이지 큰 기업에서는 훌륭한 제품을, 국산 제품을 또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의 윈윈 전략으로 해서 해외 수출을 목표로 지금 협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고스는 최근 휴먼테크놀로지의 지분을 매각하고 대금 일부를 유상증자 형태로 재투자하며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했습니다. 급성장하는 글로벌 안티드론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휴먼테크놀로지와의 기술적 시너지를 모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좀 더 시장을 확대하는 그런 효과가 가장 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못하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저희가 빠른 인적 자원을 확보를 해야 되고, 기술적인 개발을 위해서 많은 금전적인 투자가 또 일어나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고스는 기술 고도화와 전략적 협력을 통해 국내를 넘어 글로벌 안티드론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
휴먼 테크놀로지에 인수된 아고스가 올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안티드론 시스템을 통해 삼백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년 성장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임혜정 기자가 아고스의 문성원 대표를 만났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전쟁에 드론이 본격 투입되면서 안티드론 수요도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이십팔 퍼센트 성장세가 예상되는 전 세계 안티드론 시장에서 향후 십 년간 차별화된 기술 경쟁력이 시장 주도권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아고스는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이오아이알 카메라 등이 탑재된 안티드론 시스템을 통해 기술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식별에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물론 탐지에도 신호를 분류하거나, 어, 물론 레이더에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알에프 스캐너도 들어갈 수 있고, 주로 이제 식별에 더 많이 대부분 사용할 수 있죠. 왜냐하면 향후에 결국은 사람이 어, 보고 판단을 할 수는 있지만 사람이 판단이 못하는 부분들은 어, 에이아이가 식별을 해줘야 돼요. 판단을 해주고, 아, 이게 드론이고, 아, 이게 우리 어, 피아 식별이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friendly한 드론이냐 아니면 위협적인 드론이냐라는 또 판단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영역으로 들어오면 경고를 또 어, 알려줘야 되고, 경고를 해줘야 되고, 그러면 무력화를 해야 된다는 판단을 또 알려줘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에이아이가 다 어, 적용이 됩니다.
김포공항과 원자력발전소, 신안산 변전소 등 주요 국가기반 시설의 안티드론 시스템을 구축했고 동남아와 중동 지역 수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집중하고 있는 거는, 어, 국내 내수 시장에서는 국가 중요시설, 특히 항만, 그리고 발전시설, 에너지 시설들이죠. 마찬가지로, 어, 현재로는 동남아하고, 어, 중동 쪽에, 어, 요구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 동유럽 쪽에서도 요구사항이 있지만, 어, 동남아 쪽 같은 경우에는 어, 국가들 같은 경우는 벌써, 어, 중국하고의, 어, 여러 갈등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한국 그 안티드론 장비하고 시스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 지금 얘기들이 돼가고 있고 곧, 어, 수주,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도 지난해보다 세 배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가 한 백삼십삼억 정도 됐습니다. 어, 작년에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어, 이, 어, 사건도 있고 했었기 때문에 어, 작년에 다시 한 구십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별로 좋지는 않았고, 어, 그 사업들이 올해로 전부 다 이관이 되면서 올해는 저희가 예, 어, 예상하는데 한 삼백억 정도 이상을, 어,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는 아고스가 해외 사업의 수출이죠. 본격화하는, 어, 기점이 되는 해가 되겠습니다. 어, 대신 올해는, 어, 매출이 한 세 배 정도, 어, 이상 성장을 할 것 같고요. 어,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대비 한 두 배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고슨이 자체 개발한 핵심 부품과 통합 시스템을 앞세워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은 덴티스가 신공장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임플란트 생산 캐파가 세 배 증가한 천만 세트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김효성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월 준공하고 올해 초 본격 가동에 들어간 덴티스 신공장입니다. 사천사백 평 부지에 연면적 삼천백칠십삼 평 규모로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한 이른바 smart clean factory입니다.
우리 그 생산의 한 팔십 퍼센트는 거의 자동화 공정이거든요. 우리 임플란트의 가치 중에 제일 중요한 가치로 얘기했던 게 클린한 거였어요. 최고의 깨끗한 임플란트를 만들겠다. 그리고 아까 스마트한 거에는 아까 물류 그 효율화, 물류 시스템에 로봇 시스템이 AutoStore가 적용돼서 물류의 그런 경쟁력.
원하는 출고 제품을 입력하면 로봇이 움직여 제품을 모아줍니다. 국내 최초 도입한 큐브 자동 보관 반출 시스템은 창고 면적을 사분의 일로 축소시켜줄 뿐 아니라 작업 효율도 두 배로 향상시켜 생산성을 더욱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덴티스가 신공장 가동으로 목표하는 임플란트 생산 capa는 연간 최대 천만 세트 규모입니다. 현재 매출 비중 탑쓰리인 이란, 중국, 미국 외에도 인도 등 확대되는 글로벌 수요에 적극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또 연평균 이십이 퍼센트로 고성장하고 있는 투명 교정 시장에서 회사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술 고도화로 경쟁력을 더욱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들은 투명교정 분야에 세라퀵을 출시합니다. 에이아이로 셋업을 해요. 교정 전후 사진을 보여주는데 우리는 거기다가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단계별로 네가 어떻게 변하는지까지 보여주는 그걸 개발했어요.
회사는 지난해 투명 교정 사업에서 약 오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는데 에이아이 기술 고도화로 이 년 뒤에는 약 이백억 원 이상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올해를 글로벌 신성장의 해로 선언한 덴티스. 덴티스는 유월 중 사 세대 임플란트를 출시하고 이어 전체 매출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 메디컬 사업의 제품 라인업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현대차그룹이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동급 내연기관보다 사십오 퍼센트 높은 연비를 실현한 게 핵심입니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소형차부터 고급차까지 하이브리드 모델을 대폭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김홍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멈춰선 엔진 속 조용히 숨을 고르는 새로운 심장에 현대차그룹이 차세대 하이브리드 기술을 담았습니다. 이 시스템은 두 개의 모터가 내장된 신규 변속기를 중심으로 설계됐습니다. 기존 시스템보다 출력 범위를 크게 넓힌 데다 다양한 엔진 라인업과 조합할 수 있어 적용 차급이 대폭 확대됐습니다.
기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핵심 차급 대응은 가능하지만 이제 소형 차급이나 삼백 마력 이상 출력이 요구되는 대형 차급의 coverage는 미흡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는 출력 coverage가 백 마력 초반대부터 삼백 마력 중반대까지 확대되며 전용 엔진과 전용 변속기 개념에서 벗어나 현대차 그룹의 다양한 Smartstream 엔진 라인업과 매칭이 가능합니다.
변속기 구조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존 피투 모터에 더해 엔진에 직접 체결된 피원 모터를 새롭게 추가해 효율과 동력 성능을 동시에 끌어올렸고 정숙성과 변속감까지 개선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에서만 가능했던 다양한 전동화 특화 기술도 탑재됐습니다. 스마트 회생제동은 물론 전자식 사륜구동과 차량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이브이엠씨 이 점 영이 적용됐고 정차 중 고전압 배터리로 차량 기능을 활용하는 스테이 모드도 새롭게 도입됐습니다.
스테이 모드는 전기차의 특화 편의 기능인 유틸리티 모드와 유사한 컨셉으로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를 활용한 하이브리드 특화 기능입니다. 십이 볼트 배터리가 아닌 고전압 배터리를 사용해 엔진 시동 없이 공조, 멀티미디어를 포함한 차량 내 모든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조용하고 쾌적한 휴식 공간을 지원합니다.
현대차그룹은 이달 양산에 들어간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시작으로 차세대 시스템을 다양한 차종에 순차 적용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현대차그룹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첫 적용 모델은 어떤 차일까요? 그 시작은 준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입니다. 응답성과 정숙성, 연비 효율까지 개선된 기술이 실제 주행에서 어떻게 체감되는지 김홍모 기자가 직접 몰아봤습니다.
가로선으로 길게 이어진 그릴 위로 입체적으로 조각된 주간 주행등, 차체 양옆을 감싸듯 뻗은 크롬 라인, 벚꽃나무 뒤 우직하게 선 준대형 에스유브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올해 초 아빠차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진 팰리세이드가 이 세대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가솔린 모델이 먼저 출시됐고 그 뒤를 이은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동안 많은 이들의 기다림을 불러왔습니다. 가솔린 모델을 먼저 출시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시가 몇 달 미뤄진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새롭게 개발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처음으로 이 차에 탑재됐기 때문입니다. 풍부한 볼륨의 휀더와 수직형 리어 램프, 정교하게 조율된 캐릭터 라인은 이 세대 팰리세이드의 위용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오늘 주목할 점은 외형이 아닌 그 안의 심장입니다. 두 개의 모터가 협업하는 이 시스템은 고효율 전동화 기술을 준대형 에스유브이에 최적화했으며 변속기 내부에 피원, 피투 두 개의 모터를 배치해 동력 손실을 최소화하고 응답성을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피원 모터는 엔진과 직접 연결돼 시동과 발전, 구동력 보조까지 수행하며 전체 시스템의 효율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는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복합연비 십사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 시스템 최고 출력 삼백삼십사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사십육 점 구 킬로그램 포스 미터를 성능을 갖춰서 기존 이 점 오 가솔린 엔진 대비해서 연비는 약 사십오 퍼센트, 출력과 토크는 각각 십구 퍼센트, 구 퍼센트 높였습니다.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넉넉한 공간과 안락함은 그대로, 연비는 눈에 띄게 개선되고 전기차에 버금가는 첨단 기능과 효율까지 더해졌습니다.
현대차의 새로운 심장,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지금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에서 먼저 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팍스경제티비의 김홍모였습니다.
실리콘 렌즈 전문기업 아이엘이 사업 영역을 자동차 램프로 확대합니다. 내년 신공장이 가동되면 연간 백삼십만 개가 생산됩니다. 배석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충북 천안의 아이엘 생산 공장입니다. 각기 다른 형태의 금형에 실리콘 원액이 주입됩니다. 총 여섯 개의 dispensing 몰딩 설비에서 열 경화 작업 과정을 거칩니다. 금형에 고열이 가해지면서 실리콘이 굳어지는 원리입니다. 실리콘 원재료가 이 같은 공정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제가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실리콘 렌즈로 탄생하게 됩니다. 실리콘 렌즈는 조명을 비롯해서 다양한 산업군에 활용됩니다. 아이엘이 생산 중인 실리콘 렌즈는 플라스틱과 유리 렌즈 대비 열에 강하고 가벼운 것이 특징입니다.
실리콘 렌즈 자체가 열에 좀 강하고요. 그 다음에 피씨나 피엠에이 플라스틱 렌즈에 그 변형이나 황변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없고요. 유리보다는 삼분의 일 정도 가볍습니다.
현재는 주거 공간이나 자동차 터널, 공원 등 빛을 사용하는 다양한 영역에 실리콘 렌즈를 공급하고 있는데 지난해부턴 자동차 램프 시장까지 영역을 확대해 매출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천안 일 공장 바로 옆에는 구십억 원을 투자한 제이 공장 건설이 한창입니다. 신공장은 로봇 위주의 자동화 공장으로 구축하고 자동차 램프 실리콘 렌즈 생산과 향후 신사업인 전고체 음극시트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공장은 아예 모빌리티 램프 라인으로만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제 좀 더 그 생산성을 증, 증대시키고 효율을 더 극대화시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공장은 아예 그 건설 로봇 다 넣고 로봇 자동화로 다 세팅을 해서 거의 무인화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지금 설계를 해놓은 상태고.
아이엘은 올 연말까지 제이 공장 가동 준비를 마친다는 계획. 내년부터 신공장 운영이 본격화하면 자동차 램프 실리콘 렌즈를 연간 약 백삼십만 개를 생산할 수 있다고 회사는 밝혔습니다. 최근 실리콘 렌즈 수요가 건축 시장과 모빌리티 시장까지 확대되고 있어 아이엘의 향후 매출 성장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
이미 국내 젊은 층에서 단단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토스뱅크가 시니어 시장을 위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 자산 규모가 큰 오십, 육십 대를 주요 고객층으로 확보한다는 전략인데 조만간 관련 시스템과 상품 등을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스뱅크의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 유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토스뱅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은행이라는 새로운 지향점과 함께 중장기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동남아시아 등 개발도상국뿐만 아니라 선진국에 이르기까지 글로벌 시장에 본격 진출할 방침입니다.
토스뱅크의 성장 속도를 보다 더 가파른 상승 곡선으로 이끌어줄 원동력은 바로 글로벌 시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내에서의 혁신과 성장 경험을 바탕으로 도전하고자 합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중 해외 진출에 나선 곳은 카카오뱅크뿐. 출범 칠 년 차에 해외 진출에 도전했던 카카오뱅크와 비교하면 이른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토스뱅크에 이미 먼저 연락한 해외 기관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스뱅크는 현지 규제 환경과 고객 특성을 분석해 금융 모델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상품 전략도 재정비했습니다. 내년 주택담보대출 출시를 목표로 하고 추후에는 기업 대출 상품도 내놓을 계획입니다. 우선 보증 기반 대출을 선보이고 추후 수신계좌까지 결합한 토탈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개인 및 개인 사업자 대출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개인 고객을 넘어 기업 고객에게도 더욱 포괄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기업 고객도 편하면서도 안전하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핵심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고객의 사십팔 퍼센트가 사십 대 이상인 만큼 시니어 고객 전담 조직도 신설합니다. 중장년 시니어 고객을 대상으로 헬스케어 자산관리 등과 연계된 라이프케어 서비스도 선보입니다. 한편 지난해 토스뱅크는 연간 첫 흑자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고객 수는 천이백만 명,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팔백팔십만 명에 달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카카오뱅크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이 사용하는 은행에 등극한 겁니다. 흑자 전환에 성공한 토스뱅크가 금융시장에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
레이저 옵텍의 라만 레이저가 조만간 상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국내 식약처 인증을 끝내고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신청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효성 기자가 이창진 대표를 만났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의료 레이저 시장 글로벌 넘버원을 지향하는 레이저옵텍, 신사옥 이전을 계기로 목표 달성을 위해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창진 대표는 알앤디와 생산 강화를 미래 성장의 핵심 가치로 삼아 운영 효율화를 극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 보금자리에서 새 출발하는 레이저옵텍의 중장기 비전 살펴봤습니다.
일단 정확하게는 그 전에도 저희 본사는 성남에 있었습니다. 한 오 년 전쯤에 이제 서울 사무소를 새로 개소를 해서 영업하고 국내 영업 마케팅 쪽은 이제 서울 쪽에서 운영하는 이원화 체제를 갖고 있었어요. 이원화 체계를 이렇게 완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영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뭐 약간 문제도 좀 있고, 저희가 이제 적당한 장소를 여러 군데 물색을 하다가 오백 미터밖에 떨어지진 않았는데 이게 새 건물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가장 중점적으로 둔 것은 일단 알앤디 시설을 대폭 좀 현대화를 하고 설비를 보강을 하는 거를 일 번으로 하고, 두 번째는 이제 그동안에 이원화된 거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어, 좀 극복을 하고, 국내외, 국내 영업, 해외 사업, 마케팅, 그다음에 뭐 기획, 인증 모든 분야를 다 이쪽으로 다 통합을 했습니다. 부, 어, 본사 거기에 제조 부분을 갖다가 약 한 두 배 규모로 확장을 했어요. 리모델링을 하고, 그래서 제조 capa도 기존 대비 현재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로 늘려놨는데 두 배까지 늘리는 데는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해서 거기도 지금 리모델링 다 끝났고, 그러니까 의료용 레이저 시장에서는 글로벌 넘버원이 되고자 하고, 또 저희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개발 프로세스들이 있어요. 본격적인 그 디딤돌로 삼고자 어, 사업 이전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서초에도 매년 거의 이십 회 이상의 외국 그 우리 의사분들이나 저희 파트너들이 와서 교육받고 설명 듣고 사진 찍고 그것들이 있어. 그게 대외적인 이미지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본사가 어떠나는 신뢰성의 문제가 있고, 지금 그 해외에서 올 예정이 있고요. 갈수록 아마 활용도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카페테리아도 되게 넓게 만들었잖아요. 대외 시설도 되게 넓게, 이게 이제 그런 행사들 때문에 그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알앤디 시설 둘러보고, 어, 그리고 이제 저기 혹시 이제 공장도 한번 둘러보고, 공장 둘러보겠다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일원화가 돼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앞으로 더 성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효율적인 운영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라만 레이저도 어, 곧 이제 인증 절차에 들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말만 무성했는데, 어, 실체가 있다는 얘기죠. 음, 국내 식약처 인증을 곧 들어갈 예정, 이달에 들어갈 예정이니까 거의 이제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면 아마 연말 이전에는 국내 인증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가 올해 안에 인증이면 올해 안에 미국 에프디에이도 신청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에프디에이까지는 신청은 올해 안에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월부터는 완연하게 이제 정상화되면서 아마 이 분기 저는 저 대폭 정상화의 과정을 갖고 있을 것 같고, 저희 목표는 올해는 사실 사백억을 넘기는 겁니다. 저희가 아직 사백억을 달성 못 해봤기 때문에 올해는 사백억을 넘기는 게 어쨌든 뭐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목표가 바뀐 적은 없습니다.
최근 기업인들을 만나면 참 경영하기 어렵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오늘만 있는 일은 아닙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이야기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기업 규제 등 내부 요인, 아니면 유가, 환율, 원자재 등 외부적 요인 때문에 힘들어했다면 요즘 우리나라는 국가가 전혀 기업을 챙겨주지 않는다는 일종의 자괴감이 기업을 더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 이야기한 교역상 불리한 요건들은 밑바탕에 깔려있고 한마디로 지금은 기업들에게 각자 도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부모와 같죠. 그 안에 우리 국민들이 있고 기업이 있는 겁니다. 미국과 중국 등 세계적 열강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국 기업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말 그대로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미중과의 교역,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 폭탄적 산업용 전기요금, 그래, 이것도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노조 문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기업 증자 및 대출 문제, 자, 이것도 너희들이 알아서 해. 이 정치적 문제를 핑계로 모든 것을 기업인들에게, 기업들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도리를 외면한 채 기업하기 어려운 나라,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